자, 여러분 오늘 4주차 수업을 진행을 하셨는데요. 오늘 간단하게 제가 리뷰 영상 만들어서 보내드릴 테니까요. 오늘 하셨던 거 복습하시고 일주일 동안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내용에 대한 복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께 오늘 이제 중요한 표현들 4주차 수업을 진행하면서 중요한 표현들 관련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오늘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누가 뭐라고 했더라 이럴 때 she said that, she said that, she said that. 네, 과거 동사 우리 이런 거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과거 동사가 오는가 had pp 예, 과거 완료가 오는가에 따라서 누가 뭐라고 하더라 또는 누가 뭐라고 했었더라 이런 표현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했던 거 제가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수업은 여러분 좀 전에 바로 마쳤잖아요. 그래서 4월 8일 오늘 수업했던 부분이고요. 자, 수업 내용 가서 여기 QR코드는 반드시 혹시 안 했으면 지금 QR코드 찍고 밴드로 들어오시는 게 여러분 수업 관련한 내용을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writing skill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두 번째에서는 뭐뭐 했었더라, 뭐뭐라고 하더라 이 표현 같이 익히시는 거 연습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관해서 리뷰 자료니까 한번 복습하시면 도움이 되시리라고 봅니다. 그녀가 오늘 아침 5시에 일어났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럴 때 she said that she woke up 5 a.m. this morning 이렇게 여러분들이 뭐뭐 했다고 하더라 이런 얘기를 할 때 해당하는 걸 직접 작성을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네, 과거 동사를 꼭 쓴다는 거 잊지 않도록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또 해야 될 게 뭐였어요? 오늘 네 가지를 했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자, 뭐 했다고 하더라 이럴 때, 자, 여기 형용사를 쓰게 될 때는 반드시 비동사를 쓰게 되잖아요. 그래서 was나 were를 쓰는 거죠. 자, 그녀가 뭐 했다 하더라 그럴 때 어떡합니까? 네. 자, 여기 그녀는 지난주 아팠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럴 때 she said that, 네, she was sick last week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서는 형용사를 쓸 때 비동사를 쓴다는 것까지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요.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세 번째 했던 부분이 자, 과거 완료를 쓰는 부분이었어요. 어떻게 과거 완료를 쓰냐. 자, 여기 보면 자, had pp가 오는 케이스입니다. had pp는 언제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 had pp는 여러분들이 뭐뭐 했었다 그러더라고요. 이럴 때 쓰는 거예요. had pp. 자, had pp를 써서 김 선생님이 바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럴 때. 김 선생님이 매우 바쁘셨대요. 이럴 때 미스터 김 이때 said that 뭐뭐 하더라고 이럴 때 바빴다 busy잖아요. 형용사니까 be동사 had been busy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Mr. Kim said that he had been busy 이런 표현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오늘 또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죠. would 동사 원형입니다. 자, 뭐뭐라고. 자, 우리 민수는 풍기에 있을 거라 그러더라고요. 이럴 때 어떻게 해요? 민수 would be. 자, 민수 said that he would be in 풍기 이렇게 가면 되겠어요. 자, 어떤가요? 여러분, 어때요? 이렇게 가능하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네 가지 writing skill 익히시고요. 그 다음 가야 될 게 뭘까요? 자, 오늘 역시 속담 하나 갑시다. 우리말 속담에 김칫국부터 마시지 마라. 자, 또는 영어 속담에서 알이 부화되기 전에 닭을 세지 마라. 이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한국어에서 또 영어에서 나와지는 속담이 있는데 이게 지금 부화되다 그럴 때 hatch라는 단어를 써요. 그리고 count 세다. Don't count your chicken before they hatch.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Don't eat your kimchi stew before the time is right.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때가 되면 해야 되는데 때가 되기도 전에 먼저 뭐를 하지 마라. 이런 얘기 할 때 쓰는 표현이죠. Don't eat your kimchi stew before the time right. 자, 때가 됐다. 이런 얘기 할 때, 예, 때가 되지 않았는데 미리부터 하지 마라. 자, 사실은 오늘 이 표현 갖고 나온 건 그 에이브럼 사령관이 자신의 트위터에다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바로 요 속담과 Don't count your chicken before they hatch. 이 속담을 가지고 아, 우리 영어에 Don't count your chicken before they hatch 이 표현하고 한국에 Don't eat your kimchi stew before the time is right 이 표현이 같은 거라는 걸 오늘 알게 됐다. 이런 트윗을 날렸어요. 누가? 로버트 에이브람이 날렸는데 이게 이제 주한미군 사령관입니다. 여기 트윗에 이렇게 직접 얘기했잖아요. 이제 이게 왜 나왔냐면 우리가 이제 한미 방위비 협상 관련해서 방위비 분담에 관해서 미국과 한국의 지금 여러 가지 갈등 상황에서 거의 결정이 난 것처럼 정부에서 얘기를 하다 보니 여기 지금 주한미군 사령관이 다른 얘기는 하나도 안 쓰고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아, 요 속담하고 요 속담이 굉장히 비슷한 속담이라는 걸 오늘 알게 됐어요. 이걸 트윗에 쓴 거예요. 그러니까 기자들이 아니 그게 어떤 의미로 이걸 썼을까? 그래서 아마도 지금 방위비 분담금 가지고 정부에서 얘기하니까 이렇게 썼나 보다라고 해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은 이렇게 정리가 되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속담을 하나씩 익히는 건 여러분들이 글쓰기를 하실 때 어떤 예문을 하나 넣는다든가 또 내가 글을 쓰고자 하는 부분에 어떤 격언이나 속담을 넣어서 여러분들의 글을 좀 더 풍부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수업하면서 준비한 속담이나 오늘 했던 실생활 표현에서 뭐뭐 하더라 또는 뭐뭐 할 거라고 하더라, 뭐뭐 했었다 하더라 이런 표현들에 대한 연습이 충분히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구글 폼즈로 여러분들이 수업 마무리할 수 있도록 지금 바로 밴드에다 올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학습하신 거 리뷰 퀴즈를 꼭 완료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